네, 안녕하세요. 까까모리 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신기록이라는 게임이고요. 웹툰에서 모티브를 따와서 뭐 게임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떤 게임일지 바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아, 오랜만에 마을로 돌아가는데 어때? 좋으냐? 당연하죠, 아저씨. 아, 마을 많이 바뀌었을까요? 산사태가 났었나? 웬 나무가 쓰러져 있지? 힘들어 죽겠는데 나무까지 길을 막네. 배고픈데 힘내서 후딱 치우고 가요, 아저씨. 윤서가 내가 도깨비 방망이냐? 뿅 하면 치울 수 있게. 나는 피곤해서 좀 쉬었다 치워야겠다. 어제 누가 영감님 코 고는 소리를 내서 말이지. 아저씨, 저 코골이 안 한다니까요. 어? 어? 아저씨? 저기 나뭇잎이 흔들리는데 짐승 같지 않아요? 노루인가? 노루가? 어디? 저 나무 뒤에 말이냐? 여긴 노루가 다니는 길목이 아닐 텐데. 그럼 멧돼지인가? 아저씨, 저거 잡아가요. 제사에 써야 하잖아요. 우리가 잡긴 보나마나 내가 다 잡겠지. 저도 잡을 수 있어요. 화살도 넉넉하게 챙겨왔어요. 너 활쏘기 대회에서 옆에 점수 쓰던 사람 맞출 뻔했잖아. 해윤 해산이네가 잡아온다니 우리는 기다려보자. 정 체력이 남아돌면 네 구멍에 난 버선이나 좀 기워 신던지. 아유, 발냄새가 여기까지 난다 이 녀석. 아, 그만 놀려요 아저씨. 껄껄. 이렇게 재미지니 어떻게 안 놀리나. 쟤 너무하셔. 나 혼자라도 다녀볼까? 드르렁 드르렁. 어, 이것은 움직이라는 느낌적인 느낌. 가봅시다. 아저씨는 정말 맨날 놀리기만 하시고. 히히, 그래도 노루를 잡아가면 날 다시 보시겠지? 어, 시프트를 누르면 더 빨리 이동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 이런 느낌. 아니, 고양이? 어? 이게 뭐지? 버선? 버선에서 삭은 나무 조각이 떨어졌다. 뭐가 떨어진 거지? 무슨 나무 패 같은데? 낡은 버선을 얻었다.
아니, 이것은? 어? 멧돼지가 아니라 가죽 뭉치네. 으, 그런데 이게 무슨 냄새야? 썩은 냄새가 나잖아. 뭔지 모르겠지만 기분 나빠. 허탕만 치고 이 장소 뭔가 이상해. 얼른 돌아가야겠다. 어? 뭔가 반짝거리네. 와, 이거 놀이개 장신구 아니야? 왜 이런 게 여기에 있지? 히, 그래도 반짝반짝 예쁘다. 내가 주워가야지. 장신구를 얻었다. 장신구. 잠깐, 어? 비온 것처럼 땅이 축축하네. 쇠 비린내도 좀 나는 것 같고. 아, 이거 설마 피, 피, 피 냄새 아니야? 이것은? 이거 설마 뭐, 뭐, 몽둥이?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묻어있지? 이거 무시무시하네. 거미라도 잡았나? 사냥에 대한 정보를 얻었다. 그래서 왜 깨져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도 피가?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자, 횃불. 누군가 불을 피웠던 흔적이 있고, 이상해. 돌멩이도 피투성이고. 가봅시다. 아저띠! 어라? 길이 바뀌었네? 응? 길이 바뀌었는데? 이 길이 아니었는데? 아니? 이런 곳에 성황당이 있었나? 누군가를 위해 상이 차려져 있다. 우와, 맛있겠다. 나도 송편이랑 전 좋아하는데. 그런데 음식도 따, 따뜻한데 지금 제사 드리고 있는 건가? 아, 덕춘 아저씨가 남 제사 드리는 곳에는 함부로 발 들이는 거 아니라고 하셨었는데. 오, 뭐야? 저기 뭐야? 다시 돌아가야겠어. 내려가자. 넌 페이크다 이놈아. 가까이 다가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여기 성황당 나무 뭔가 으스스한 것 같기도. 일단 티티티. 어, 뭐야? 어라? 그래서 뭔가 해야 되는 느낌적인 느낌이 있지요? 그로자. 그로자?
도어. 어라? 계속 반복이죠? 다가가지 않는 게 좋은데 꽃이라도 꺾어드려야 되나? 아니, 가지 말라 그러놓고. 음, 뒤에서? 아, 뒤에서도 안 되고. 자, 일단 또 나가보면 또 쫓아오겠죠? 두려워. 두려워? 어라? 오, 너네. 아, 이거 뭔가 여기서 컨트롤로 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오기 전에 도망가. 티티티티티티. 오지마. 내 돌려. 줘. 뭐를? 뭘 돌려달라는 거지? 무엇을요? 아까 왔던 그 길이다. 아, 아, 방금 그거 뭐였지? 어, 다시 가면 왠지 안 될 것 같으니까 돌아가 봅시다. 아저씨. 아저씨, 무서워요. 오, 계셔, 어, 계신다. 이 녀석도 뭐하다 이제 와? 없어져서 호랑이가 물어간 줄 알았잖아. 나무 다 치워놓으니까 홀랑 왔네. 요, 요놈, 요놈. 아, 아저씨, 저 산에 갔다 이상한 걸 봤어요. 혼자 노브로, 노루 잡으러 다녀왔지. 왜 노루 귀신하러 쫓아오더냐? 장난이 아니라 진짜 이상했다니까요. 갑자기 이상한 길에 나타나질 않나? 뭐가 쫓아오고 땅에 피도 많고. 피? 산, 산짐승 피인가? 피 냄새를 맡고 곰이라도 오면 큰일이네. 이런 빨리 넘어가야겠다, 상아. 다음에 꼭 말하고 가고 걱정했잖아. 아저씨 저랑 꼭 붙어서 가요. 손, 손 잡고 가요. 징그러 이놈아. 제가 앞장설게요, 아저씨. 전 쫄보니깐요. 숲길. 아이고 다리야, 더는 못 가겠어요. 잉, 아, 왜 이렇게 먼 거야? 아저씨 우리 혹시 길 잘못 든 거 아니에요? 아유 그만 좀 징징거려 임마. 거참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이러다 제사에 늦는 거 아닌가 몰라. 어, 상아 저거 이정표 맞지? 아, 맞는 것 같아요. 우리 빨리 확인해봐요.
위, 주막, 아래, 산. 아, 다행이다. 이 위가 주막이래요. 그러고 보니 장성도 있네. 우리 동네 맞네. 맞아. 빨리 가요 아저씨. 그래 가자. 어휴, 쫑알거리는 입에 뭐라도 넣어서 조용히 시켜야지. 주막 가면 파전이랑 해물전이랑 장떡이랑 국밥이랑 다 시켜주세요. 아, 이정표는 진행 상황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아, 이에스씨 창에서 아, 저장해야죠. 해야지 해야지. 아, 기록하기. 좋습니다. 주막으로. 어이구, 천하대 장군, 지하 여장군. 어, 뭐야? 네 발로? 헐. 뭐였죠? 뭐죠? 드디어 도착! 이야, 여기 주막은 오랜만인걸? 파전 냄새도 좋고. 아저씨 냄새만 맡지 말고 우리 빨리 가서 먼저 먹어요. 오냐 이놈아. 이리 오너라. 뭘로 드릴까요? 어? 야, 세진아, 너 세진이 맞지? 아직 이 동네 사는구나. 상희? 맞아, 나 기억하는구나. 나 하나 많이 변하지 않았어? 응? <clears throat> 내가 우리 마을 사람들 중에서는 너한테 처음 보여주는 건데, 세진아, 이리 가까이 와서 이것 좀 봐봐. 히, 이게 뭐게? 장신구. 네가 왜 이런 걸 들고 다녀? 그럼 버선. 뭐를? 사냥패. 사냥패? 상희 너 사냥꾼 됐구나. 그래, 이거 받는데 사 년이나 걸렸다구. 으아, 대단하지. 아이고, 말도 마요 아가씨. 이놈이 얼마나 낙방을 했는지 내가 사 년 만에 하급 사냥꾼 따는 놈은 처음 봤지. 암. 아, 아저씨! 왈왈 왈왈. 병신만 보면 짖는 게. 깜짝이야. 순이 너 그새 날 까먹은 거야? 너무해. 어. 사냥개 냄새 때문에 놀랐나봐. 그러게 사냥개는 거기 두고 오지 그랬어. 엥? 우린 사냥개 안 데리고 다니는데? 그렇죠, 덕준 아저씨? 그래, 아직 상희가 사냥개를 다루기는 어리니까. 그런데 순둥이 순이가 이렇게 짖는 건 나도 처음 보는구나. 하지만 아까... 응? 아까 왜? 진짜 개 데리고 온 사람이 아무도 없니? 응, 우리 말고 다른 사냥꾼이면 뭘까? 아, 세진, 너 또 장난치는구나. 나도 이제 사냥꾼이라고. 귀신점은 하나도 안 무서워. 아, 네가 상희가 말하던 그 여자인가 보구나. 무섭다는 만신딸. 아저씨, 아유 배고파. 백가죽이 등에 다 붙었네. 허허, 그래 뭘 먹을까? 주문을. 주문을 외워보자. 네, 아주머니 지금 갈게요.
엥? 우리 주문은? 주막이 바쁜가 보다. 상인이가 세진이한테 가서 주문 좀 하고 와라. 세진에게 가자. 너 쫓아오지 마. 미안. 어? 들어갈 수 있었구나. 이것은? 벽 너머 건물 뒤에서 뭔가 반짝인다. 자, 우리는 예로부터 주문 대신 직접 해먹는, 밥을 해먹는 남자들이 되, 되어야겠죠? 손을 넣었다. 어라? 이게 뭐지? 약과? 약과 나이스. 이건 도둑질이 아닙니다. 잠시 빌리는 거지. 음, 취한다. 어, 벽 너머에 뭔가 있는 것 같죠? 음, 여기요. 주문은 언제 받나? 무슨 일이야? 오, 이 아저씨는 이 성황당에 대해서 알 것 같아. 모르겠다. 배고파. 목부 아저씨. 산신제에는 막걸리가 많아 좋다. 요즘 산에는 사람이든 짐승이든 피비린내가 많이 난다. 산에 가거들랑 조심하는 게 좋지. 사냥개를 봤냐고? 설마 저 순이를 두고 하는 말은 아니겠지. 사냥개라니. <laughs> 모르겠다. 됐어요, 아저씨. 됐고요. 아줌마는 혹시? 여기 막걸리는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이봐, 전해 들었나? 주막에서 요 앞산이 난리나, 난리라더군. 개장수가 옆산에서 앞산까지 옮겨왔다는 게요. 음, 무슨 일인가? 우리 마을이 한산해서 살기 좋긴 한데 그래도 산신세, 산신제처럼 복작거려야 사람 사는 맛이 나지. 늠름한 사냥꾼들도 보고 말이야. 응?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구만. 이 주변에 개는 저 순이밖에 더 있나? 아, 혹시 개장수 얘기 때문에 안 묻는 건가? 음, 개장수가 정말 개를 사고 파는 사람은 아닐세. 어쨌거나 장, 자네도 조심하게나. 개장수에 대한 정보를 얻었다. 자, 개장수. 그 어린애는 알, 알 거 없다. 어린애는 알 거 없대도. 성황당. 저기 만신네 딸 세진이 있지? 세진이네 쪽이 성황당이잖나. 거기 나무가 참 아름답지. 곧 드리는 산신제도 거기서 한다지? 응? 뭔 소린지? 안녕히 계세요. 자, 어, 요즘 산 너머가 이리저리 뒤숭숭해서 걱정했어. 전부터 아들 찾는다는 할머니도 있지 않았나? 반정신 놓으시군. 음, 어? 뭔가 떨어져 있다. 와, 이건 반지잖아. 반지를 얻었다. 너 반지 결혼할래? 빈대떡이 아주 맛있단다.
어라? 이게 뭐지? 약과를 얻었다. 이건 약과에 불과하죠. 응? 너 이상한 걸 달고 다니는구나. 네? 여인이었어? 여인이 의미심장하게 웃고 시선을 주막 밖으로 옮겼다. 사냥패를 말하는 건가? 뭐요? 대화하기. 할 말이라도? 산신제. 응? 관심이 없어 보인다. 응? 관심이 없어 보인다. 응? 사냥개라니? 잘못 본 게 아닐까? 저건 개가 아닌데? 여인이 작게 중얼거렸다. 어? 어? 세 번밖에 못 물어보네? 개장수 물어볼걸. 주문 받아라. 세진아, 국밥 두 그릇이랑 파전이랑. 아, 상아, 미안한데 오늘따라 일이 너무 바빠서 괜찮으면 같이 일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아, 그러지 뭐. 뭘 도와주면 돼? 고마워, 상아. 도와줄 일은 두 가지인데 먼저 왼쪽 끝 식탁에 앉은 먹보 아저씨 주문을 받아와 줄래? 그리고 일하다 떨어뜨린 물건이 있어. 찾는 거 좀 도와줘. 부탁할게. 알았어. 주문 받고 물건 찾고 맡겨만 두라고. 고마워, 상아. 주머니 창은 메뉴에서. 오케이. 일단 먹고 아저씨. 아저씨 뭐 먹고요? 어? 잃어버린 물건. 글쎄 저기 오른쪽 아래에서 뭘 본 것 같기는 한디. 주문을 받자. 어, 주문을 받는 건가? 메밀묵 푸짐하게 부탁하네. 메밀묵스. 자, 아까 다 주워왔기 때문에. 응, 상아. 그래, 뭘 드신다니? 메밀묵. 아, 아저씨는 오늘도 메밀묵 드시는구나. 수고했어. 물건 찾아왔어. 찾았니? 음, 낡은 반지. 반지? 이건 내가 찾는 물건이 아닌걸? 주막 뒤는 찾아봤어? 아하, 쏘리. 어, 밥부터 먹고 출발하도록. 주막 뒤로 이제 가볼까요? 아, 이쪽 뒤가 아니고 이쪽 뒤. 아, 무언가 떨어져 있다. 이건 숟가락이잖아. 혹시 세진이가 말한 물건이 이건가? 숟가락을 얻었다. 너 혹시 칠칠치 못하게 숟가락이나 떨어뜨리는 아이였니? 찾았니? 아, 고마워. 어디 갔나 했어. 도와줘서 고마워. 이건 보답이야. 부적을 얻었다. 부적스? 나중에 꼭 쓸 일이 있을 거야. 그런데 상아, 배가 많이 고픈 모양이네. 자, 이 절편 먹고 기운 차려. 세진의 절편을 얻었다. 피곤할 테니 얼른 먹어. 기운이 날 거야. 먹고 나서 다시 말해줄래? 해줄 얘기가 있어.
상하의 체력, 상의의 체력이 줄어 있네요. 음식을 먹으면 체력이 회복됩니다. 자, 절편을 사용한 후 다시 말을 겁시다. 자, 여기서 일단 기록 한번 해주고요. 기록하기. 그리고 주머니에서 우리 절편을, 빛깔 좋은 절편이다. 야스. 기운이 좀 나지? 틈틈이 음식을 챙겨 먹는 게 좋을 거야. 밥은 아까 덕춘 아저씨랑 앉아있던 데서 기다리면 금방 가져다 줄게. 야스. 아저씨 좋았지요. 상이 동네 사람 티가 나는데? 세진이도 척척 도와주고 이제 앉아서 기다리자. 아이고 잘 먹었다. 역시 이 집 할머니 손맛이 최고라니까. 막걸리도 걸치고 싶구만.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최고예요, 최고. 배도 채웠으니 이제 숙소로 가볼까? 어디 보자. 숙소가 고개 넘으니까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군. 오른쪽에 있는 마을을 지나고 또 그 옆에 두메골을 지나면 우리 숙소야. 가자. 숙소로 이동하자. 순이 너 나 보고 짖지 마. 가자 가자 가자.